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구월 이십이일 목요일입니다. 오늘 말씀은 디모데전서 말씀이고 오늘 말씀 제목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하나님을 믿는 사람에 대해서 나옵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어떤 삶을 살아가야 될까요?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오늘 말씀에서 나와 있듯이 선한 일을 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네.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사람, 사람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하나님을 하나님께 선하시기 때문에 우리도 항상 선한 삶을 살아가서 하나님 믿는 사람의 모습을 나타내고 보여주며 살아가야 합니다.
네.
그렇다면 선한 삶은 어떤 삶일까요? 첫 번째로 오늘 말씀에서 나, 오늘 말씀에서 볼 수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다른 사람에게 존경을 받는 삶을 살아갈 수 있어야 합니다. 오늘 말씀에서 여러 직분이 나옵니다. 그 직분에서, 직분에 대해서 바울 사도님께서는 각 직분마다 그 직분대로 행하면서, 행동을 하면서 다른 사람에게 존경받는 사람이 되어줘야 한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에게 존경을 받음으로써 하나님을 믿는 사람의 모습을 보여주어야 합니다. 하나님 믿는 사람이 존경받아야 하는 이유는 항상 우리의 모습을 통해서 다른 사람에게 하나님을 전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네.
우리의 모습으로 항상 하나님 믿는 사람의 모습을 보여주고 전함으로써 다른 사람에게 나의 행동으로 전하고 하, 다른 사람에게 존경받는, 그래서 모두가 함께 하나님 믿을 수 있도록 이끌어줄 수 있는 사람이 되어줘야 합니다.
네.
두 번째로 가족을 먼저 이끌어줄 수, 가족을 먼저 이끌어줄 수 있어야 합니다. 오늘 말씀에서 가족, 하나님 믿는 사람이라면 가족을 먼저 챙겨야 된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우리 옆에 있는 사람 중 가장 가까운 사람은 바로 가족입니다. 우리는 항상 내 옆에 있는 가족을 항상 열심히 챙기며 가족도 모두, 가족이 모두가 함께 하나님, 하나님을 믿고 천국에 들어갈 수 있도록 우리가 이끌어 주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 우리 가정 안에 언제나 천국을 이루며 살아갈 수 있어야 합니다.
네.
이렇게 선한 일을 하며 살아감으로써 우리는 천국의 보물을 쌓을 수 있습니다. 한, 우리가 하나님께서, 하나님 믿는 사람의 모습대로 살아감으로써 우리는 언제, 우리는 구원을 받을 수 있고, 그리고 다른 사람도 구원의 길로 이끌 수 있는 사람이 되어줘야 합니다. 이렇게 살아가는 삶이 바로 선한 삶을 살아가는 사람의 모습입니다. 우리는 언제나 하나님을 믿는 사람으로서 선한 삶을 살아가서 다른 사람에게 하나님을 당당하게 전할 수 있는 사람이 되어줘야 합니다. 우리 모두 언제나 선한 삶을 살아가고 하나님을 믿는 사람의 모습을 보여줌으로써 우리가 있는 이 자리를 천국을, 천국으로 이루고 다른 사람을 구원의 길로 이끌 수 있는 사람, 우리 모두 되어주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아멘.